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로맨틱한 수상도시로 유명한 베네치아로 떠나보았습니다. 베네치아 본섬은 메스트레역에서 버스나 기차를 타고 갈 수 있는데요. 전 버스 타고 20분 정도 걸려 도착했습니다. 본섬에 도착하면 수상택시를 타고 베네치아 곳곳을 둘러볼 수가 있는데요. 수상택시 티켓은 이렇게 생긴 매표소나 자판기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날짜에 따라 다양한 이용권이 있는데요. 저는 오늘 하루 둘러볼 거여서 1일권을 구매했습니다. 저는 혼자 여행할 때 투어사를 잘 이용을 하는 편인데요. 요즘에는 당일 투어 등등 다양한 투어가 많아서 여러분들께도 정말 많이 추천합니다. 오늘 제가 이용한 투어는 4, 5시쯤 시작하는 야경을 함께 보는 투어였어요. 그리고 이 투어에서 리알토 다리에서 시작을 한다길래 저는 지금 리알토 다리 쪽으로 건너가고 있습니다. 가면서 베네치아에 대한 재밌는 사실들을 좀 알려드릴게요. 베네치아는 사실 계획도시로 만들어진 수상도시입니다. 이 도시 전체가 무려 118개의 작은 섬으로 이루어져 있고 약 400개의 다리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 많은 섬들이 모두 물 위에 떠있는 모습도 정말 독특했고 운하를 따라가다 보면 고풍스러운 건축물, 다리들 이런 것들을 감상할 수 있어서 참 좋은 경험이 되었습니다. 사실 눈치챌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이날이 제가 베로나를 오전에 갔다 와서 매우 지치고 힘든 날이었어요. 그런데도 베니스 풍경을 보니까 너무 아름다워서 마음이 다시 힐링이 되더라고요. 제가 갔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탈리아 곳곳이 공사 중이어서 조금 아쉽기도 했습니다. 저는 그냥 제 느낌을 되게 중요시하는 편인데 딱 봤을 때 이 부분이 굉장히 감성적이고 아름다운 느낌이어서 영상으로 한번 남겨봤어요. 요즘에는 안타깝게도 베네치아의 집값들이 점점 비싸지고 있어서 오히려 베네치아에 살던 사람들은 다 떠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곳은 베네치아의 상징적인 명소 중 하나인 리알토 다리인데요. 해질 때쯤에 가니까 야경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여기는 그 반대편 모습인데 훨씬 더 아름답죠. 다리 위에서 운하도 구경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역사적 장소도 볼 수 있었어요. 여기는 베네치아 대학교인데요. 학교에 갈 때 곤돌라를 타고 가는 기분 어떨지 너무 궁금했어요. 이곳은 곤돌라를 만드는 곳인데 저 곤돌라가 무려 1억 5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곤돌리애들 월급도 굉장히 많이 받는다고 해요. 실제로 여기 사람들은 곤돌라를 새로 사기보다는 수리해서 사용한다고 합니다. 운하를 따라 아주 멋진 야경 장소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베네치아의 밤을 제대로 즐기고 싶다면 여기는 꼭 와보셔야 합니다. 제가 지금 사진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정말 멋진 야경 사진을 찍을 수 있고 누구나 인생샷을 건질 수 있는 베네치아의 아주 특별한 매력이 담긴 장소입니다. 유럽은 해가 여름에 워낙 늦게 지다 보니까 이때가 9시 반쯤이었어요. 그제서야 해가 완전히 졌고 아주 멋진 야경을 볼 수 있었습니다. 통곡의 다리입니다. 두칼레 궁전도 보았습니다. 밤이어서 야경을 보는 것에 만족을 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제가 정말 깜짝 놀랐던 모습이 펼쳐지는데요. 바로 산마르코 광장입니다.
세상에나 너무 예뻐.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저는 보자마자 환호성을 내지를 정도로 너무 예뻤어요. 낮에도 아름다운 곳으로 알고 있긴 한데 밤에 조명이 켜지니까 정말 아름답고 분위기가 압도적이었습니다. 마치 영화 속 한 장면 같았고 광장을 걷다 보니까 베네치아의 과거는 어땠을지 궁금해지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와, 베네치아 생각보다 야경 맛집이네요. 너무 예쁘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여인의 향기.
밤에는 다양한 카페에서 이렇게 라이브 음악 공연을 하는데요. 그 중에서 카페 플로리안은 1720년에 문을 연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카페라고 하니까 꼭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산마르코 광장은 비둘기로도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던데요. 예전에는 비둘기에게 먹이를 주는 게 관광객들의 필수 코스였대요. 그런데 요새는 비둘기 개체수 관리하기 위해서 먹이 주는 것이 금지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날 제가 사실 14시간을 넘게 걸었는데도 모든 피로가 싹 사라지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